오늘의 택시맛객, 인천광역시 중구를 찾았습니다. 본격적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? 푸른 바다가 넘실거리는 인천. 이국적인 풍경을 자아내는 명소도 즐비합니다.
인천에는 바다죠. 바다 한눈에 볼 수 있는 데를 제가 모시겠습니다.
인천 바다를 한눈에 볼 수 있는 명소가 있다는데요. 번지수 잘 찾아온 건가요?
경기도 용인시에서 왔습니다.
제주에서 왔습니다.
기분이 얼마나 좋아? 많이. 많이.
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열차 같지만 전국 각지에서 사람들이 모여든 데는 다 이유가 있는 법. 해발 약 20m 상공에서 달리는 바다 열차입니다.
와, 꽤 노선이 긴데요?
월미도가 품은 자연경관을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것은 물론이요.
아, 여긴 또 뭐야?
이들의 시선을 고정하게 만든 특별한 볼거리가 있었으니 바로 아파트 22층 높이의 규모를 자랑하는 곡물 저장시설 사일로에 그려진 벽화인데요.
에? 뭐, 술 아니죠? 뭐죠, 이게? <laughs>
미술 전문가 22명이 100일 동안 그려낸 이 벽화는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했습니다.
이야.
자, 우리가 지금 현재 인천의 가장 핫한
눈부시게 아름다운 풍광을 담아내느라 바쁜 여행객들. 약 40분간 달리며 마주하는 풍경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듭니다.
이곳은?
타고 보니까 어때요?
Very nice, very nice, very pretty, very colorful.
가슴이 확 트여요. 뻥 뚫린 것 같아요.
아, 멋지네요.
그림 같은 절경을 마음껏 즐기며 눈에 담아보고.
시원.